담석증은 담낭이나 담관에 콜레스테롤, 빌리루빈, 지방 등이 뭉친 담석이 형성되는 질환이에요. 담석은 성분에 따라 가장 흔한 콜레스테롤 담석과 빌리루빈이 구성인 색소성 담석이 있는데 모두 담낭에서 형성돼요. 모래알 크기에서 시작하는 담석은 담즙이 흐를 때마다 커지는데 담낭에 있던 담석이 담관을 통해 이동하다 어느 부분을 막으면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담낭을 떠난 담석은 담낭과 총담관을 이어주는 담낭관, 십이지장으로 이어지는 총담관, 총담관이 십이지장과 만나는 바터팽대부에 축적될 수 있어요. 담석증은 특히 여성에게 흔히 나타나며 미국 성인의 십 퍼센트 정도가 담석을 갖고 있지만 담석증 진단을 받은 사람들의 이십 퍼센트 정도만 증상이 나타나거나 치료를 받아야 해요. 가장 흔한 증상에 상복부 통증과 구역이 있는데 통증은 갑작스럽고 심하며 식사 후에 가장 심할 수 있지만 지속적이지는 않아요. 이 밖에 담관 막힘이 심해질수록 나오는 증상으로 발한, 발열, 빈맥, 복부 부어오름, 황달, 검은 소변, 밝은 대변 등이 있어요. 담석이 담도계의 흐름을 막게 되면 담즙이 다른 기관들로 역류하여 염증과 감염 등의 합병증을 초래할 수 있는데 그 예로 담낭염, 담관염, 췌장염, 간염, 황달, 패혈증 등이 있어요. 담석증의 정확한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지만 위험 요인으로 담즙 내 과잉 콜레스테롤, 담즙 내 과잉 빌리루빈, 부족한 담즙산염, 담즙 정체 등이 있으며 이 밖에 여성, 고령, 비만, 갑작스런 체중 감소, 기름진 식단, 가족력 등도 위험 요인이 될 수 있어요. 진단은 복부 초음파, 엠알아이 검사, 씨티 검사, 자기공명 쓸개이자 조영술, 내시경 초음파, 내시경역행 쓸개이자 조영술, 간기능 검사인 혈액검사 등으로 담석증을 확인할 수 있어요. 담석증의 치료는 담낭 제거가 장기적으로 가장 효과적인 치료인데 가장 흔한 복강경 담낭 절제술이 있으며 이 밖에 내시경 역행 쓸개이자 조영술을 통해 담석을 제거할 수 있고 담석을 용해시킬 수 있는 약물 치료로 우르소데옥시콜산을 처방할 수 있어요. 담석증을 완전히 예방하기는 어렵지만 기름진 음식을 줄이고 식이섬유를 늘린 건강한 식습관, 규칙적인 운동, 체중 관리 등을 통해 담석 형성 위험을 줄일 수 있어요.